버섯 종류가 표고버섯 15,000원, 만원. 아, 미로나무 버섯 15,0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찌개 해 먹을 때 아주 좋고요. 버섯도 많이 나올 때 됐습니다. 시원하고 바람도 부네요. 여기는 고가도로 밑이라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요새 고추 벌써 나왔어요? 해고추? 예. 그거는 얼마씩 파시는? 예?
15,000원.
아, 15,000원이에요? 저렴하네. 이거 뭐 종자도 있어요, 이름이요?
그럼 여러 가지.
이건 종자가 뭐예요?
많이 있다.
이거는 고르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 어떻게 고르는 거예요?
어떻게 몰라요?
아니, 그래도 좋은 고추를 고르려면 김장 담글 때 꼭 필요하잖아요.
이렇게 이런 걸로 하면서 이게 심을요.
네.
심을, 셈을 딴 거야.
세 번? 아, 세 번 딸 때가 좋아요?
그럼 두물 셈을 최고 좋은 거지.
아, 두 물, 세 물 딸 때가 좋고. 그러면 색깔은 어떤 게 좋은 거예요?
이런 색깔. 이런 색깔은 덜 곱고 이 색깔이 좋고.
그런 색깔? 네. 올해는 탄저병이 없어요?
응?
탄저병이. 고추.
탄저병은 약 줘서 없지. 전 오면은 다 싹쓸어.
아, 이건 없어요? 예. 올해 좀 고추는 풍년인가요?
흉년.
흉년이에요? 흉년이에요? 오늘 비가 안 와서 그런가요?
흉년.
흉년.
아니, 이게 날씨가
네.
봄에도 추워져야 하는지 춥잖아.
네. 아.
너무 춥다. 더우니까 이게 작황이 안 좋은 거예요.
네. 아, 너무 춥다. 더우면 작황이 안 좋다. 이게 그러면 상급이에요?
그렇지, 이게 상급이지.
그러면 최고 저렴한 게 15,000원이고, 최대 비싼 건 어떤 거예요?
아니, 요새 내려서 안 좋아서.
어머니는 다 15,000원에, 네.
17,000원, 18,000원 하다가 이제 그거는 두물, 이건 심을.
두 물, 세 물.
이제 앞으로 더 안 좋아.
더 안 좋아? 그럼 지금 사야지 괜찮은 거예요? 자, 우리 어머니 여기가 전통 오일장에 고추 갖고 오신 분이고, 얼굴 나오셔도 되죠? 우리 어머니 얼굴 보시고 찾아오세요. 잘해 주실 거죠, 어머니?
잘해주시죠.
저 MrNoul이에요, 유튜버. 오시면 잘 좀 해주시고요, 어머니. 네.
우리 남편하고 잘해주시죠.
예. 여기는 또 많이 알려져 갖고 서울에서 많이 오시죠?
많이 봐요. 오늘 많이 봐서
예. 또 명절이니까 또 사셔야 되고, 김장김치 또 담그려면 고추 필요하죠? 네. 우리 어머니 거 한번 이용 좀 해주시고, 우리 어머니가 이거 농사 지으신 거예요?
농사 지으셨지.
확실한 거죠?
요새는 다 거짓말 하면 안 되거든요.
아, 그럼 일본산 제품 팔라고 그랬잖아.
네, 아, 국내산. 어머니가 그러면 어디에서 집이 어디예요?
당진.
당진? 당진 어디?
수청리.
거기서 오셨어요? 제가 당진 오일장도 많이 가요. 당진 오일장도 오세요?
그럼 당진이니까 당진장에 가가지고.
또 기회 되면 찾아봐야 되네. 또 어디 가세요?
그렇게 가고.
두 군데? 더 안 가세요? 아, 그러셨구나. 오늘은 좀 많이 파신 거예요?
쭉 팔았지.
예. 이제 명절 14일도 오실 거 아니에요?
그렇지. 리얼 당진장 가요. 리얼 당진장에.
당진장 가신다고? 네. 거기도 크니까 많이 또 오겠죠. 저 고추도 가루도 파시는 거예요?
이거 빵을 그거 팔아보면 돼요.
고춧가루. 고춧가루는? 저는 얼마씩이에요?
17,000원.
저는 17,000원, 빵거는 17,000원.
500g에.
500g에 17,000원. 알겠습니다.
400g 주는 건데 500g.
고추는 이거 한 근에 어떻게 해요?
400g인데 500g.
15,000원이에요?
감사합니다. 우리 어머니 좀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네. 보겠습니다. 지금 마늘도 나왔네요.
어떻게 이렇게 갖다 걸어 놓을 거예요?
아, 마늘 좀 볼까요? 여기는 의성 마늘 유명하죠. 한 접에 15,000원 정도 한다고 합니다.
기운났다.
의성 6조.
한 군데 한 접은 따로. 한 접 하고 두 접은
자, 여기는 행복한 과일입니다. 우리 사장님은 유명하게 완전히 완판 떨이 아주 장사 잘 하시고요. 여기 오시면 시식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오이를 실으면 되지.
사과가 많이 나왔고요. 잘 지내시죠? 오늘 많이 파셨어요?
안 돼요, 장사.
예. 지금 병천장 가세요?
예.
요번 주 1, 6일장 들어오나요?
가죠.
아, 들어오겠네.
비 오면 안 가고.
아.
비 오면 못 가는 거지 뭐.
오늘은 뭐 많이 파셨어요?
뭐 요즘에 뭐 나가는 게 있어 장사 안 돼요, 요즘에.
명절에 포도나 과일 같은 거 많이 찾지 않을까요?
안 나가요, 안 나가요. 장사 사람이, 봐봐요, 장에 사람이 없잖아요.
안 나와요?
뭐 이제는.
아, 올해는 너무 더워갖고 고생들 너무 많으셔.
너무 더워요. 오랜만에 오셨네.
네. 아, 저번에 왔어요.
그래요?
왔는데 못 찍고 갔어요.
아,
제가 여기 돌려면 한 3시간, 4시간 해야 돼요.
맞아. 그렇게 될 것 같아.
인터뷰까지. 자, 우리 유튜브에 우리 사장님 소개했는데 그래도 한 1,400명이 보시더라고요.
아,
자, 우리 사장님 또 병채에서 한번 찍었나? 그때 한번 찍었는데 늦게 가갖고 딸기! 딸기 대박 났어요.
아, 그래요, 그래.
<laughs> 네. 우리 사모님이신가요?
아니, <laughs> 고맙습니다.
네.
13,000원.
사장님 잘 나가요.
13,000원.
네네.
예.
13,000원.
자, 싱싱한 겁니까? 어디 겁니까, 이거는?
자요. 이거 어디 거예요, 자두?
예산 거예요.
예산 거예요.
예전에 자두가 많이 나와요?
네.
아, 많이는 안 나오고 조금씩 나와요.
아니, 자두도 나오고, 자두 이거 맛있다고 잘 나가요.
예.
드셔보셔요. 예. 드셔보셔.
예산 겁니다.
사장님도 드셔보셔. 자요, 드셔보셔요.
아, 심해서 침샘이 아주 그냥, 예, 새콤달콤.
맛있죠? 이게 새콤달콤 원래 이거예요. 예, 예.
제가 먹으니까 다 오시네. 저만 말고 다 주세요. 예, 어르신 여기 받아가세요.
아니에요. 원래 이거 다.
하나. 더 받아가세요. 더 드세요.
아니요, 드셨는데, 드셨어.
아, 드세요.
이제 그때는 이제 선물용
요거는 은산 샤인머스켓입니다. 많이 좀 이용해 주시고요. 우리 사장님 좋은 물건 많이 가져오시고
선물용도 갖고 나오고.
네.
명절에 시원하게, 요새 시원하게 사셔야 돼.
아, 선물용은 내일 가서 갖고 와요.
에어컨 트시고.
14일 나 1,000원 갖고 갈 거요.
에어컨 틀려면 돈이 필요해, <laughs> 우리 사장님. 자, 현금 나왔습니다. 현금. 예, 샤인머스켓 13,000원. 거실러 드리고 많이 좀 들고 가세요. 우리 사장님 인심이 좋으셔갖고요.
고맙습니다.
팍팍 줍니다.
배고프니.
쭉 가보겠습니다. 평일에도 오후 됐는데도 날씨가 더워서요. 그래도 많이 나오셨네요. 아, 번데기 있네요. 번데기. 한 컵에 2,000원. 우리 어머니도 돈 나온다. 고추를, 와, 여기 또 목각 하시는 분이 있네요. 와, 멋있다. 와, 이런 걸 작품이라고 봐야 되겠죠? 와, 여기 이제 여주를 물었는데, 와, 거북이 있고, 장수, 거북이. 거북이는 어떤 뜻이겠죠? 집에 인테리어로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부자 되세요. 여러분, 부자 되세요. 아, 고급스럽고. 요새는 이제 산에 우거지고 그러니까 또 산에 이렇게 올라가서 나무 타기가 어렵잖아요. 와, 여기 또 목각이 있습니다. 와, 호박이 있고, 뭐 거북이 있고, 이거는 두꺼비인가? 와. 자, 요거는 키 쓰는 보리수 나무로 만든, 어떻게 보면 키 액세서리라고 봐야 되겠네. 자, 또 있고, 멍멍이도 있고, 아, 요 돼지, 거북이, 망치도 있네요. 우리 사장님 인터뷰 좀 해볼까요? 바쁘신가요? 뭐 이렇게 열심히 해보시나요, 사장님? 장사 안 하세요? <laughs> 저는 갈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왜 갈라 그러니까 잡으세요. 네? 어떤 거요? 협비가 뭐예요?
연필, 연필.
네, 사장님 요거나 소개해 주세요.
뭐?
지금 파시는 거 뭔가?
아니, 난 그래서.
이거 사장님 거 아니에요?
아니, 내가 그래서.
예. 요거는 뭐 어떤 용도로 쓰는 거예요?
뭐야?
요거요. 이거 돼지 두 마리 있네요?
이 돼지는
네.
복 들어오는 거, 복.
사장님이 하신 거예요?
아니,
아, 거기에다 뭐 넣는 거예요?
귀중품.
아, 여기다가? 그렇게.
보석함.
보석감.
이것도 보석함.
아, 그것도 그래요? 그 용도로 쓰는 거예요? 요거는요?
이것도 마찬가지.
호박. 이런 거 무슨 나무로 해갖고 가격이 얼마 정도 갑니까?
호박 한 5만 원이에요.
이거는 5만원? 아, 요거 호박이? 비싼 호박이네. 근데 영원히 쓸 수 있는 호박이네.
그렇죠.
와. 저 두꺼비는 어떤 용도로 쓰는 거예요?
자손.
자석?
자손을,
예.
뭐, 번식 못하는 사람들. 자손을 원하는 기원지지, 기원.
후손들? <laughs> 예. 아, 이거 넣으면 좀 자손이 번창하라고?
네, 그죠.
네. 저 개는요?
개는 그죠. 개 의미 없는 거고.
의미가 없어?
네.
짖지도 못하는 거? <laughs> 웃자고 하는 소리고요. 자, 우리 선생님은 여기가 어디냐면,
개는 의미 없는 거냐?
중간 정도인데, 여기 애매해. 오시다 보면 그냥 얼굴을 봐야 돼. 얼굴 보고 찾아오시더.
아니, 난 하지 마.
선생님 또 어디 어디 가시죠? 상당히 비싼데요. 김이 얼마인가요? 3봉에 8회봉에 5,000원입니다. 노을자반. 네. 요새 김이 상당히 비싸고요. 기후변화 때문에 김 생산이 많이 떨어져갖고 어렵습니다. 아, 김도 수출을 많이 하니까요. 이제 수출을 하다 보면 이제 김이 국내에서는 부족하고 이게 물량이 공급이 어렵다고 합니다. 좀 시대품, 예. 이제 김도 서민 이제 반찬인데 이제 그런 것도 먹기가 힘든 세상이 됐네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여전하시네, 미모가. 네?
그래서
다 파시고 이거 남으신 거예요? 대박 나셨네?
네, 대박이에요.
더워서 좀 덜 팔렸는데 지금은 어떠세요?
지금 잘 안 돼요. 양을 줄여버려요.
배도 파시는구나.
아니요, 배는 저쪽에
저쪽에. 얘는 떡 파시는 분이고.
니 이제 얼굴을 공개할 수가 없네. 큰일 났네. <laughs> 자, 여기는 중간에 탁 파시는 옆에 떡장사 하시는 떡방 아까 떡방 이름 뭐예요, 여기는?
3일 떡방.
3일 떡방? 여기 아산 분이셔?
네, 여기서 한 40년 살았어요.
아, 40년? 토박이세요?
네, 아, 토박이는 아니고 고향은 다른데 여기 와 살았어요.
살아보시니까 어떠세요? <laughs> 왜 고개 절레절레? 좋은 거 많이 있을 텐데. 장사 잘 되시면 최고잖아요. 아니에요? 전화 왔습니다. 옥수수, 얘는 강원도 건가? 희안마을 찰옥수수? 흑옥수수라고 그러네. 어디 거예요? 희안이?
신정호 있는데, 신정호 저수지.
예? 신정호, 아산.
예.
거기 희안마을이라고 있어요?
거기가 희안마을이에요. 아, 옥수수 마을 하는, 옥수수만 하는 동네에 거기가 희안마을이에요.
예. 지금 옥수수가 지금 뗀가요?
아, 두 번째 한 번 끝나고 두 번째 이제 심어서
두 번째? 두 번째가 맛있는 거예요? 세 번째가 맛있어요?
다 맛있죠, 맛이. 맛이 약간씩은 틀려요.
틀려요?
예.
우리가 옥수수 하면 강원도 옥수수 생각하는 거예요.
이 강원도도 맛있긴 한데, 이 품종이 저기가 거기가 틀려요.
틀려요? 종자가 틀려요? 이렇게 해서 얼마 파시는 거예요? 5,000원. 우리 사장님, 온양 5,000원, 5일장에. 여기 10분이 못 본 것 같은데?
별로 없어요.
없어요.
이때는. 예.
희한한 것만 찍으려고 그러지. 왜냐면 똑같은 건 찍을 필요가 없거든요. 수고하세요. 우리 어머니 엄나무 파시는 거 여전히 파시네.
예?
엄나무 여전히 파셔, 어머니.
난 그거 계속 팔지.
그러니까.
야, 내가 계속.
아유, 우리 어머니 징그럽게 1년 동안 봤어.
야,
아, 오랜만에 왔어요, 어머니.
어디서 살아?
아, 저 윗동네인데 여기 찍으러 많이 왔죠.
예? 우리 동네?
우리 어머니 항상 이 자리 알고요. 비 온 날도 보고.
저녁 때가 요 자리지, 여기 아니.
예, 맞아요. 비 온 날.
저녁 때 여기로 와야 거기 찾아가더라고.
예.
그래서 요리 와. 여기 사람들은 또 가고, 야?
오늘은 장사 어때요? 장사 어때요? 오늘 장사 어때요?
그냥 그렇게 했지.
그냥 돼?
야.
어머니 단골이 많구나.
예?
단골.
한 온나무를 내가 두 장을 안 왔지요. 안 매고 집에서 할 일이 있어서. 두 장을 왔다 허탕 치고 갔다고 10,000원씩 다 사가지고.
이런 거는 어디에 좋아요, 어머니?
이거?
네.
속 내양한 사람.
속?
예, 내양한 사람, 밥맛 안 땡기는 사람 많이 삶아, 물 끓여 먹어도 좋고, 저기, 그게 뭐요?
네.
옷다게 먹으면 사람 좋아.
아, 옷닥에도 넣어서 먹어도 되고, 끓여서 차로 먹어도 되고.
물 끓여 먹어. 그럼.
네.
그러니까 나를 단골한 사람 많지. 옷 따다 줄 때도 먹고, 엄나무 집이니까 나이는 내가 제일 많어.
맞아요.
예, 나이, 예?
81살이죠? 88세인가?
90살.
저기보다 많네?
예?
멸치야 할머니보다 많아.
예?
멸치야 할머니. 배천에 오신 분. 그분이 87살인가 88살인데.
난 90이요.
그러니까 92세?
예.
와, 좀 있으면 100살 채워야 되네.
아,
얼마까지 장사하시려고 그래요, 어머니?
나 하고 싶은 데까지, 안, 우리 아들이 어렵게 하지 말고 엄마가 하고 싶던 거 해야 한날 조금이라도 더 산디야.
네. 네. 어머니 올해가 92살이야?
90살.
90살.
예.
한국 나이로?
예.
아이고, 참 대단하시다, 어머니.
그런데 이거 안 오면 촌놈은 쉽게 돌아가신다.
네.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그냥 쉬엄쉬엄 하셔.
근데 너무 하고 싶은 거 안 오면 안 된다고. 우리 딸이 여기 위장원 하거든, 온양서.
네.
그렇게 같이 살아. 그거 실어다 주지. 그렇게 하나도 나는 들고 다니는 게 없어. 걔가 와서 내려놔주면 여기서 여기만 끌어다 놓는 거지, 저런 데서.
예, 그러니까요.
그러면 그냥 편한 거요.
어머니 좀 용돈 좀 많이 줘요?
예?
기름값 좀 많이 줘요?
누가?
<laughs> 어머니가 딸한테.
나를 용돈 안 주지. 지가 버는 돈도 많은데 뭘 그래.
<laughs> 아, 그러니까 자기가 버는 거 자기가 쓰고, 어머니는 그냥 저기, 예.
예, 나는 벌어서 살림하는데 안 내놔.
아, 어머니가 다 쓰는 거야?
이제 지가 해가지고 나 사다 줄 거 다 나도 사다 주고 먹을 거 사다 주고 서울 한양대로 한양자 병원을 나를 저녁에도 춥게 되면 싣고 가.
<laughs>
<laughs> 그러니까 잘해요 아주.
그럼 우리 어머니 건강만 하셔.
예?
건강하시면 아들, 딸이 다 해줄 것 같으네.
예. 아들, 딸이 다 해주지. 아들도 나 머리 쓰다듬어 가면 얼마도 서울 살아. 그런데 금요일 날은 왔다가 일요일 날은 가.
예.
그저 오래 살으라고만 하지.
예, 예.
좋아하지.
어머니, 건강하시고요.
예.
또 다음에 찾아뵐게요.
야, 집이도 건강하고 이런 거 자주 다니면 봐요.
네. 네, 어머니 또 제가 이렇게 기억은 나시는데 저는 기억나요.
예. 예.
우리 어머니 많이 촬영해서.
나 기억나?
그럼요. 제가 비운 아저씨고.
나
1년 넘게 찍었는데 왜 못해요?
야, 너민지 나쁘게는 안 하니까 동네 사람들도 좋아해요.
네. 네.
오래 살았어도.
우리 어머니가 여기 전통 그 온양 온천역 5일장에 최장수 상인입니다.
집이도 건강하고 뭐든지 잘 하게 생겨서 잘해요.
5일장.
그래요.
어머니 화이팅!
화이팅!
네.
건강한 게 최고예요. 돈도 소용없어.
네. 어머니 갈게요.
그래요. 잘 가요.
네, 바빠서 갈게요.
잘 갔다 또 와.
네. 네.